열여섯 가지 엠비티아이로 알아보는 운동 추천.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부탁드려요. 일. 아이에스티제이 세상의 소금형. 일 대일 피티 받으면서 열정적으로 다이어트를 하지만 계획대로 되지 않으면 심하게 스트레스를 받고 식단, 운동을 철저하게 계획을 세우고 일기에 세세하게 쓰지만 계획대로 되지 않으면 스트레스를 받아 포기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해결 방법. 다이어트 어플을 통해 목표를 정하고 목표 달성 시 보상을 정해서 성취감을 얻는 게 좋습니다. 추천 운동. 웨이트 트레이닝, 러닝, 필라테스, 골프, 테니스, 수영. 이 아이에스에프제이 임금님 D 권력형. 생각이 너무 많아 엄청난 효과로 다이어트 성공을 이룰 수 있다고 생각하고 시작하지만 살이 잘 안 빠지면 체질의 불공평함에 과부하로 포기하기 쉽습니다. 운동할 때 이것저것 필요하다고 생각하지 말고 일상 속에서 운동을 시작할 수 있는 것을 찾는 것이 좋습니다. 해결 방법. 규칙적인 운동이 필요한 타입이므로 같이 운동하는 사람이 없다면 하루하루 체크하며 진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추천 운동. 수영, 필라테스, 요가. 삼. 아이엔에프제이 예언자형. 건강식품을 따로 챙겨 먹기보다는 골고루 먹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정해진 목표가 달성되지 않으면 스트레스성 폭식의 위험이 높은 편입니다. 다이어트는 해야 하지만 딱히 살찐 것 같지 않아서 포기. 밤마다 야식을 먹어야 하나 고민하지만 정작 먹지 않는 강한 의지. 혼자 운동하는 게 좋습니다. 해결 방법. 남의 눈치 보지 않는 운동을 찾아서 하면 잘할 수 있습니다. 추천 운동. 유산소 운동, 요가, 킥복싱. 사. 아이엔티제이 과학자형. 자신이 너무 바빠서 다이어트 할 시간이 없다고 생각하는 타입. 체중을 빼는 것보다 건강을 챙기면서 다이어트를 하는 게 좋다고 생각하고 잠이 부족하면 과식을 할 위험이 있습니다. 해결 방법. 다이어트 일정표를 따로 기록하며 운동하는 것을 추천. 추천 운동. 클라이밍, 고강도 인터벌 운동, 유산소 운동. 오. 아이에스티피 백과사 전형. 워너비 몸매를 생각하며 다이어트에 대한 의지를 불태우고 세상의 모든 다이어트를 찾아보면서 공부하지만 지금 내 자신도 괜찮다고 생각하고 포기. 해결 방법. 강한 동기부여가 필요한 타입으로 목표가 있는 운동을 하는 것을 추천. 추천 운동. 스케이트보드, 서핑, 스키, 스쿼트, 데드리프트, 런지. 육. 아이에스에프피 성인군자형. 남의 다이어트 성공을 보며 감탄하지만 성공한 다이어트는 힘들고 귀찮아서 포기하는 타입. 해결 방법. 규칙적이고 엄격한 식단이나 운동보다는 흥미를 유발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재미있게 할 수 있는 운동 또는 해보지 않은 운동을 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추천 운동. 러닝, 복싱, 등산, 다양한 무술. 칠. 아이엔에프피 잔다르크형. 문득 다이어트를 결심해서 조금씩 다양한 다이어트를 하지만 다이어트의 필요성을 못 느끼는 타입.
해결 방법. 생활 속에서 쉽게 할 수 있는 운동을 하며 잠을 충분히 자야 합니다. 추천 운동. 계단 오르기, 요가, 필라테스. 팔 아이엔티피 아이디어 뱅크형. 운동이 관심사면 누구보다 열심히 해서 일단 영양제, 운동기구부터 사는 타입. 하지만 현재 자신의 모습을 보고 만족하고 즐기는 타입입니다. 해결 방법. 단기간으로 달성할 수 있는 목표를 세우고 고강도로 운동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짜여져 있는 것보다 자신이 목표를 세우고 달성하는 편이 좋습니다. 추천 운동. 테니스, 요가, 클라이밍, 마라톤, 사이클링. 구 이에스티피 수완 좋은 활동가형. 다양함을 선호하는 타입이고 외로움을 많이 타 사람이 많은 헬스장에 가며 다른 사람들이 다이어트 방법을 듣는 것을 좋아합니다. 해결 방법. 경쟁적인 구조에서 더 열심히 하는 성격이라 친구들과 다이어트 내기를 하면 효율적으로 할 수 있습니다. 추천 운동. 복식, 스키, 크로스핏. 십 이에스에프피 사교형. 생각하는 건 바로 실천하는 타입. 하지만 살이 금방 빠지지 않으면 다이어트는 우선순위에서 밀려나는 성격. 해결 방법. 고열량 고칼로리 간식을 저칼로리 간식으로 대체해야 합니다. 다 같이 할 수 있는 운동을 찾아 실행하면 좋습니다. 추천 운동. 댄스 스포츠, 폴댄스, 줌바, 에어로빅, 스쿠버 다이빙. 십일 이엔에프피 스파크형. 갑자기 꽂히면 행동하는 타입. 다이어트를 위해 운동복부터 신발, 양말, 영양제까지 철저하게 준비한 다음 운동을 시작합니다. 예를 들어 헬스장 등록만 하고 안 나가는 타입. 갑자기 살이 찌면 지방 흡입하는 비율이 높다고 합니다. 해결 방법. 지루하지 않게 노래 들으면서 하고 친구들과 함께 새로운 운동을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추천 운동. 스케이트보드, 하이킹, 필라테스. 십이 이엔티피 발명가형. 풍부한 상상력으로 새로운 것을 도전하며 다른 사람 말에 귀를 기울이지 않는 my way. 유튜브를 보면서 새로운 타입의 운동을 찾습니다. 혼자 생각하며 운동을 하다 다이어트 성과를 의심하고 실패하면 특별한 동기부여가 없으면 도전을 하지 않습니다. 해결 방법. 복잡한 것보다 단순하게 나와 있는 다이어트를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물을 하루에 일 리터 마시기. 추천 운동. 스쿼시, 테니스, 사격. 십삼 이에스티제이 사업가형. 실용적, 현실적인 타입이라 다이어트 성공률이 제일 높은 타입입니다. 해결 방법. 달성하고 싶은 목표를 명확하게 정하여 시작하는 것이 좋으나 숫자에 연연하지 않는 방식의 운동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추천 운동. 골프, 테니스, 클라이밍, 복싱. 십사 이에스에프제이 친선도모형.
운동은 무조건 친구와 함께 하는 타입. 친구들의 말 한마디에 다이어트를 결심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친구들 기념일, 지인의 위로, 축하자리 등 거절을 못하고 다 참석하느라 정작 운동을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해결 방법. 같이 꾸준히 다이어트를 할 수 있는 친구와 같이 해야 합니다. 추천 운동. 크로스핏, 피트니스, 에어로빅, 줌바. 십오. 이엔에프제이. 계획을 짜고 실행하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계획이 조금만 틀어져도 화가 나서 그만둘 수 있습니다. 해결 방안. 매일 몸무게를 재지 말고 일주일에 한 번씩 눈바디 체크하는 것이 좋습니다. 추천 운동. 러닝, 크로스핏, 하이킹, 요가, 필라테스. 십육. 이엔티제이 지도자형. 다른 일들도 중요한 일이 많아 다이어트에 많은 시간을 투자하는 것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전문가들에게 식단과 운동 등 운동 정보부터 알아보고 효율적으로 시도하는 타입. 좋다고 하는 다이어트법이라고 들으면 기존에 하던 것을 멈추고 새로 시작합니다. 해결 방법. 도전할 수 있는 목표를 세우고 진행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추천 운동. 골프, 테니스, 피트니스, 러닝, 웨이트 트레이닝.